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십사년 칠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어, 저녁 열한 시 사십 분. 어, 뭐 왜 이렇게 흐린 거야 도대체? 왜 이리 흐리지? 벌들이 어떻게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와, 나 한, 오늘도 세 장벌이 박, 요전번에 비 올 때 엄청 많이 죽었습니다. 막 낮에 비 오는데 막 엊그저께 벌들이 밖으로 그냥 막 어마어마하게 나돌아다 날아가더라고요. 비 억수로 쏟아지. 그 벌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때. 근데 다시 이제 이 태어나는 벌들이 이제 각살난 벌이 평소에 각살난된 에, 봉판이 평소에 한 세 장 정도는 있어요. 그게 이제 동가, 돌아 계속 빼내기 때문에 격왕통에서 돌아가면서 계속 그게 살라 이렇게 태어납니다. 그래서 금방금방 채워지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쪽 단상벌통에서 어, 넘치기 때문에 빼갖고 봉판을 빼서 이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단상봉판도 만상이기 때문에 아주 꽉꽉 찼기 때문에 어, 빼갖고 이쪽으로 삼 단 벌통으로 넣어주기 때문에 여기 삼 단 벌통은 항상 봉판이 세네 장은 항상 있습니다. 각 봉판이. 그래서 거기서 태어나기 때문에 벌들이 죽어도 이렇게 또 그냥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요. 저 안에도 그냥 바글바글하게 꽉 찼습니다. 지금 여왕벌들이 두 마리가 산란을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근데 요즘에 꿀은 조금 아주 조금씩 들어옵니다. 안 들어오는 건 아닌데 내가 열어봤더니 안 들어오는 건 아닌데 아주 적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약간씩 사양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다 요 통에다가 지금 여기, 여기, 요게 사양통입니다. 조그맣게 여기 앞에다 놔두고 여기다가 주전자로 조금씩 조금씩 부어주는데 하루에 이제 뭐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근데 이 벌량에 비해서 그게 그렇게 밖에서 물어오지 않으면 그렇다고 뭐 전적으로 퍼먹일 수는 없고. 근데 얘네들이 저 일 단 벌통, 저, 저, 저 벌통은 꿀이 좀 많이 어디서 물어왔더라고요, 쟤네들은. 그래갖고 안에 꿀이 꽤 있더라고요. 아침에 내검해 보니까. 그리고 얘네, 얘네, 얘, 얘도 꿀이 어느 정도 들어있더라고요. 얘도, 얘도. 반쪽짜리 벌통, 일상이왕, 반 갈른 거. 근데 얘도 다섯 장이 지금 거진 봉판이기 때문에 꿀이 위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있고 나머지는 전부 봉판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돌아가면서 계속 산란을 해야 돼갖고 어마어마하다. 요즘에는 뭐 산란을 진짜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은 좀 여왕이 늦게 교미를 해서 옆에 거보단 좀 적습니다. 그래도 얘도 숙장, 숙장이 두 장 봉판, 한 장 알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소비 넣어, 소초를 넣어줬어요. 빼버리고 봉판 한 장.
얘는 양이 조금 적는데 여기가 그래도 얘도 벌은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아, 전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꿀은 조금 들어오는데 막 그 어마어마하게 벌들이 잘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올해 요즘에. 그러면 지금 벌들이 지금 밖에 선선하거든요. 근데 이게 얘네들이 더워서 나온 게 아니라 이게, 이게 전부 외역봉들이 일 갔다가 뭐 안에 못 들어가 갖고 나온 거예요. 이게 얘네들이 못 들어가고 밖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갖고 지금 거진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저 옆에까지 붙었지 않습니까? 저 옆으로 벌통 요, 요 쪽으로 요, 요, 요 사이로 저 벌, 그 옆면까지 붙었어요. 옆면으로 돌아가면서 보면은 외부로 지금 나온 게 삼매벌은 충분히 되고도 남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밑에 삼 매, 위에, 위에 열 매, 삼 단에 구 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네 매가 들어있고 그 육 매, 육 매에 있는 쪽이 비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헛집을 안 짓기 위해서 위는 합판으로 막았어요. 일 단과 이 단 사이에 합판으로 딱 막아버리고 육 매 빈 공간 거기에도 벌들이 바글바글해요. 거기도. 근데 지금 저게 아침에 떠준 물인데 열한 시에 떠준 물이거든요. 열한 시 반. 저기 반 정도 먹었네요. 반. 얘네는 일 단 벌통. 야, 확실히 차이가 나네. 똑같이, 똑같이 줬거든요. 지금 얘, 얘, 아까 얘도 빼서 주고, 쟤는 저만큼 남았지 않습니까? 얘는, 와, 차이가 확실히 나네. 근데 꿀 물어오는 것도 차이가 많이 들어가고, 얘가 이 옆에 벌통보다 꿀을 열 배는 많이 물어온다. 지금 얘한테는 삼월달, 사월달부터 꿀을 빼낸 게 한 두 장? 거진 얘는 한, 얘한테 빼낸 게 한 이십 장 넘게 빼냈어요. 그래서 벌은 무조건 강하게 삼 단으로 키워야 된다는 말이 맞습니다. 그래갖고 바글바글하게. 그래야지 벌 양으로 따져갖고는 세 배 정도 되는데 꿀 물어오는 거는 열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거의 얘 여기서 빼낸 거는 거의 없다시피 하죠. 조금 뭐 반쯤 들은 꿀 반 들고 봉판 반 들은 거 이쪽으로 옮겨갖고 이쪽에서 놔뒀다가 빼내고 빼내고 그런 게 한 두세 장? 두 장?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얘는 먹이도 많이 먹이, 먹이고 그 꿀장으로 얘는 먹인 게 없습니다. 거의 거진 초반에만 사양을 삼월 달에만 조금 해주고 화분떡만 좀 얘가 많이 먹은 편이죠.
근데 지금 벌들이 하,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어마. 어, 살벌합니다. 살벌해. 아, 참. 이게 내일 태어날 벌이 또 있을 텐데. 네, <laughs> 환장하겠네. 요즘에 낮에 비 오면은 벌들 다 죽습니다. 밤에 다행히 요전번에 엊그저께 한 번밖에 오고 밤에 비가 와서 다행이지. 낮에 비 오면 얘네들이 막 비를 뚫고 막 다 달려나가서 다 죽더라고요. 아휴, 팔, 이놈이 팔로 기어다니네. 팔로. 들어가, 들어가. 덤비지 말고. 여기도, 얘도, 얘도 이러지. 얘는 요만큼인데, 얘는, 아, 저, 이것도 벌통을 갖다가 한 통짜리로 바꿔줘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벌을 늘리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저절로 늘어나서. 이상입니다.